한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번 시간 실시간 했을 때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기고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습니다. 하지만 저번에 실시간을 한 이후부터 제 핸드폰이 맛이 가기 시작했습니다. 예, 이제 더 이상 두량고로는 실시간을 하면 할 수 있는데 근데 다른 걸로도 해볼 생각입니다. 일단 아 원래 그게 그거 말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오늘은 짧게 찍을 거예요. 짧게. 제가 곧 있으면 레벨업도 하고 하기 때문에 레벨업도 한번 하고 이제 저번에 도와줬던 구독자 여러분 정말로 고맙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고요. 예, 저번에 제가 마지막 구독자 티에프 미션을 했어요. 그 마지막 구조자 티에프 미션을 했는데 그동안 구독자 구조자, 구독자가 아니라 구조자 티에프 미션을 해서 받은 보상이 있어요. 마지막에 깬 보상 두 개를 받았거든요. 마지막 보상. 그리고 석궁도 받았어요. 어떤 보상 아이템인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물론 예, 처형인 예복이라는 그 마지막 구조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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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 왜 이렇게 안 되노? 미치겠네. 서울만 힘들다. 예, 구조자 티에프 미션 마, 마지막 미션을 해가지고 처형인 예복이란 걸 받았습니다. 예, 한번 입어볼까요? 장착하기. 오호, 나름 깔끔하고 이쁜 옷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클로즈업 해드릴게요. 처형인 예복. 마지막에 구조자 티에프 미션 완수해가지고 이걸 받았습니다. 방어력 한번 볼까요? 자, 방어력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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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십일이고요. 야, 근데 옷을 꼈는데 공격력이 올라가네요. 아마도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옆에 이상한, 어? 이상한 이런 거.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것 때문에 공격력 삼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장착 부위는 몸이고 착용 가능 레벨은 오십 이상부터. 근접 전투에 좋은 처형인 예복입니다. 아하, 난 원거리 전투런데 이거 조금 나랑 조금 석이 안 맞네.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. 포획된 흰털 다이어 울프 기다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허, 나보다 레벨이 높아가지고 나 레벨 몇이니? 어? 나 오십육인데 니, 어, 나보다 높구나. 나 이제 곧 있으면 오십칠 돼요. 구조자 티에프 미션으로 꿀을 빨았는데 꿀 빠는 동안 레벨업이 그래도 나름 선빵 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어제, 어제 레벨, 레벨업을 하고 싶었는데, 근데 만약에 솔직히 이제 나 구조자 티에프로 꿀 너무 많이 빨았는데, 이제 꿀 빨 게 없어요. 컨텐츠 이제 또. 매, 나 구조자 티에프 미션 생기고, 불, 생기고 나서부터 진짜 하루에 하나씩, 예, 그거 올렸잖아요. 영상 찍어가지고. 근데 더 이상 꿀 빨 게 없어요. 지금 더 이상 컨텐츠, <laughs> 컨텐츠 꿀 빨 게 없는데, 그나마 추천해준 게 이거예요. 어, 리뷰 한번 해보라고. 마지막 끝난 거. 그러면 하루 컨텐츠는 벌어먹고 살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구독자분들께서 얘기해준 거 제가 읽었어요. 그래가지고 리뷰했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났나요? <laughs> 아, 근데 리뷰라는 게 막 엄청난 아이템 받은 것도 아니고 딸랑 두 개 받아놓고서 리뷰한다는 거 자체가 약간 그렇지. 그리고 내가 약간 컨텐츠 생각해놓은 게 있는데, 이건 라이브로 해야 되나 녹화 방송을 해야 되나, 이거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약간 생각해놓은 컨텐츠가 있긴 한데, 어떤 컨텐츠냐면 그냥 무법자 도시 가가지고 팔 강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들끼리 누가 누가 세다는 말이 나오잖아요. 난 내가 더 세, 난 내가 더 세, 난 내가 너 이겨, 막 이런 소리 나오잖아요. 그런 거 막 컨텐츠 이용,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. 무법자 선거 가가지고 내가 한 무기 아이템 막 후, 아이템 같은 거 후원해주면은 그걸 상금으로 내걸고, 나 팔만 원 있는데 팔만 원을 뭐 삽니까? 예. 살 템도 없어요. 약간 그런 거 막 우승 상금 같은 거 걸어놓은 다음에 약간 스무스하게 팔 강, 팔 강전 있잖아. 이때 저번에 보니까 엄청 많더구만. 근데 그거 라이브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라이브로 하면은 또 렉 걸려가지고 내가 그런 마음, 마음이 아프다는 거지. 나는 심판이지. 렉 걸려가지고 렉이 적당히 걸려야 되는데 너무 심하게 걸렸어. 지금 핸드폰 껐다 키니까 그나마 이렇게 렉이 안 걸리고 이렇게 줌인도 잘 되고 줌, 왜? 잘 됩니다. 아까 전에 이거 전 영상이 프렌즈 마블 영상인데 아마 보시면 알 거예요. 프렌즈 마블 렉 오질나게 걸렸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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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하고 일단 소환 동물. 여러분, 항상 사냥할 때는 이렇게 소환 동물이 있어야 돼요. 환수. 어, 환수가 있어야 돼. 환수야, 날 좀, 어, 노아, 노아 안 됐구나. 일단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밀로돈을 잡아보자고. 스밀로돈을 잡고, 전나무에 뭐 있지 않나? 열매 같은 거? 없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밀로돈을 잡으면서 레벨업 하겠습니다. 깔끔하다.
근데 그 팔 강전 컨텐츠도 조금 아껴놔야지, 솔직히 막말로. 그것까지 해버린다. 더 뭐 재밌는 컨텐츠. 어, 안돼! 아, 뭐 블루베리 하나 깼다고 이렇게 레벨업을 하냐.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. 아이, 블루베리 하나만. 아, 이거 멋없게 레벨업 안 하려 했는데. 아, 진짜 멋없게 레벨업 했다. 아, 이런 의미가 없지 지금. 아, 짜증나. 아, 너무 말, 말에 심취했어. 너무 말에 심취해가지고 이거 컨텐츠 망했네요. 그래도 스밀로돈 잡아야지. 야, 스밀로돈 한 마리 잡아봐야지. 안돼, 안돼, 안돼. 야, 뭐해, 뭐해, 뭐해. 어, 살려줘, 살려줘. 내 좀 살려줘, 이서. 야, 오히려 프렌즈 마블 더 렉이 걸리는구나. 나 오늘 알았네. 먹어 좀. 주면 먹어라. 아, 주면 좀 먹지. 자, 스밀로돈 잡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, 아, 이제 또 고민되네. 아, 구조자 티에프로 더 꿀 빨았어야 되는데, 아, 구조자 티에프로 더 꿀 빨았어야 했는데 마음이 아프네요. 야, 그래도 스밀로돈 잡, 일단 내가 왜 스밀로돈을 잡냐면, 내가 여기서 어느 정도까지 잡을 수 있는지 확인 좀 하려고요. 일단 그래야지 뭔가 컨텐츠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. 게임하면서 컨텐츠가 나오는 거예요, 원래 사실. 게임을 많이 하고선 이렇게 해야지 컨텐츠가 나오는 건데. 야, 근데 생각보다 약한데? 야, 생각보다 약하긴 해. 생각보다 약해요, 스밀로돈이. 그리고 저도 제 생각보다 제가 강하지가 않네요. 오케이, 마무리 짓자. 오케이, 스밀로돈 나이트 이백 원 개꿀. 이백 원 개꿀이요. 너무 좋아요. 개꿀 빨았습니다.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나중에 기약하고. 일단 사실 다음에 찍을 영상, 아마도 내일 찍을 영상에 대해서 약간 설명해드리자면, 그냥 어디 섬 탐방 막 이런 거 간단한 거 해야지. 이제 섬 탐방, 이제 섬 많이 열렸잖아. 섬 탐방 이런 거 막 하면서 개꿀 꿀 좀 빨다가 이제 진짜 무법자 한 주말쯤에 하는 게 나으려나? 구독자님들 언제 시간 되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한 분 한 분이 아니라 여러 분, 여러 명이 있어야지 제 무법자에서 팔 강 대전 할 수 있습니다. 아이템은 뭐 걸 게 따로 없긴 한데 뭐 아이템 누군가 후원해 주, 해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템이 중요합니까 지금? 팔 강전 해봤자? 예? 가오가 중요하지. 남자로 태어났으면 가오가 중요합니다. 다들 구독 받고 나중에 제가 미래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준비됐을 때 무법자에서 랭킹전 하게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님들 랭킹전입니다. 저는 심판이고, 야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다, 구, 다른 영상도 많이 올리는데 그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였더라? 아, 제가 맞다. 팔월달에, 야, 이건 팔월달에 이사를 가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 데스크탑, 데스크탑으로 이용해서 아마 팔월달에 이사 간다 해도 바로는 못하지. 이제 영상 뜸들이고 막 하고 막 세팅하고, 어? 방음벽 세팅하고 막 이런, 이런 것도 좀 해야 돼가지고 바로는 영상 못 올려요. 예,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팔월 중순쯤에 이제 완벽하게 세팅 다 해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핸드폰으로 하면 되니까, 그때도, 그때도 핸드폰으로 하면 되니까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유튜브 한 번만 봐주셨고요. 관종이 되고 싶은 자, 관심을 받고 싶은 자, 바로 바로 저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